네네. 아, 네. 지금 집에서 출발하려고요.
아, 아니야, 엄마.
아니에요. 괜찮아요.
혹시 뭐 필요한 거 있어?
아, 네. 내가 살펴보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럼 그렇게 준비해가지고 기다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아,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야, 엄마 갔어.
그래? 그럼 저녁에 보면 되지. 어디로 갈지 정했어?
몰라. 일단 놀이터로 가자. 너는 조사 좀 해봤어? 이런 걸 엄마가 좋아하려나 모르겠다.
그럼 언니는 어떤 방법이 있는데?
너 골동품이라고 들어봤어?
아니, 안 들어봤어.
내가 TV에서 봤는데 골동품이라고 오래된 물건들이 있대.
오래된 거면 중고 아니야?
아니, 더 오래된 건데 그게 재수가 좋으면 엄청 비싸게 팔린대.
정말? 얼마에 팔리는데?
그거야 물건에 따라 다르겠지? TV에서 보니까 막 100만 원씩 하던데?
와, 그럼 집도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저 아래에 마켓 하나 있는 거 알지?
응, 늙은 물건 파는 거기?
그래, 거기서 우리가 오래된 물건을 하나 잘만 사면, 잘 사면 비싸게 다시 팔 수 있을지도 몰라.
그럼 빨리 가자, 언니. 근데 뭐 살 거야?
그걸 모르겠단 말이야. 너 얼마 모았어?
나? 500원.
뭐야? 너 왜 그거밖에 없어?
다녀가 젤리 사 먹길래 나도 사 먹었어.
야, 돈 모으기로 했잖아. 그리고 너는 친구가 다녀밖에 없냐?
언니는 얼마 모았는데?
나 5,000원.
오, 많이 모았네. 그럼 빨리 가서 사자. 언니, 내가 지갑 갖고 왔어. 여기에 돈 맡겨둬.
알았어. 그 대신 여기서 딱 기다려. 딴 데 가지 말고. 언니가 한번 쭉 둘러보고 올게.
어서 오세요. 뭐 찾는 거 있니?
아니요, 한번 둘러보려고요.
둘러보다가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말하렴.
네.
언니, 스마트폰 사게?
야, 너 여기서 뭐해? 너 내가 밖에서 기다리라고 했잖아. 야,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아, 이거 이쁘지? 저 안에서 샀어.
뭐야, 네 맘대로 사면 어떡해.
내가 볼 땐 이게 바로 우리가 샀던 골동품인 것 같아.
아니, 나한테 물어보고 샀어야지. 얼마짜린데?
6,000원인데 5,500원 뿐이라고 하니까 깎아주셨어.
야, 너 미쳤냐? 아씨, 이리 내. 아씨, 왼수 또 어디 갔어?
야, 너 역시 뭐해?
언니, 이 아저씨가 종이를 주면 돈을 벌 수 있대.
이런 쓰레기가 무슨 돈이 된다고 빨리 안 와?
돈 된대. 우리 돈 필요하잖아.
너희도 봐라. 너희들 집에 안 가냐? 나도 종이 모아야 하거든.
아저씨 따라다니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자꾸 나랑 같은 방향으로 갈까나?
저거 우리가 집 했어요.
그런 게 어딨냐?
제가 먼저 봤거든요. 언니, 이것도, 이것도.
야, 다 못 들어.
언니. 아저씨 그거 저희 거예요.
다 들지도 못하면서 억지 부리지 말고 좀 이따 돌려줄 테니 일단 여기다 실차.
그래요, 그럼. 다 세고 있으니까. 걱정 마, 언니.
어이 씨, 요즘엔 가족들하고 같이 다니나 봐?
안녕하세요. 아유, 동네 애들인데 파지를 주웠다 팔겠답니다.
어, 요즘에도 그런 애들이 있어요?
오늘 파지는 이 녀석들 주세요.
얘들아, 저기 있는 거야. 너희들이 가져가거라.
예, 감사합니다.
어, 근데 너 참 예쁜 인형을 가지고 다니는구나.
아, 이 곰인형이요? 사실래요? 골동품이에요.
어, 그래? 어, 파는 거였구나. 그 얼만데?
얼마에 사실 건데요?
글쎄다, 내가 인형을 사본 적이 없어서, 한 10,000원 정도?
아, 그래요. 그럼 제 기대는 못 미치지만 할게요.
어, 그래, 고맙다.
골동품이에요.
골동품이라. 그 인형 이름인가? 내가 곰돌이 푸는 들어봤지만.
자, 얘들아, 여기 있다. 니네들 몫이다.
이게? 이거밖에 안 돼요?
요즘 파지 값이 많이 떨어져서 그래. 안 받을 거냐?
고맙습니다.
그래. 잠깐만 있어.
언니, 배고프다.
편의점에서 뭐 좀 먹고 갈까?
그래, 그럼 그러자. 우리 돈도 벌었는데.
근데 엄마 선물 뭐 사지?
구두 사자, 구두. 엄마 구두 너무 낡았어.
구두 비쌀 것 같은데. 편의점 가자.
자, 다 먹었으니까 소세지 먹어도 되지?
응? 왜 안 먹어?
저기 봐봐.
야, 무시해. 요즘 먹질 않으면 벌금도 낸다던데.
쟤 너 배고픈가?
아, 무시하라고.
나는 한 입만 달라고 해도 안 주는 게 모르는 우리한테는 잘도 주네 소세지.
언니는 엄마가 더 잘 주잖아.
아, 뭐래.
어우, 한참을 찾았네. 너희들 아니었으면 또 옆 동네까지 찾으러 갈 뻔했다, 야. 고마우니까 먹고 싶은 마카롱 하나씩 골라.
케이크는 안 되나요?
아, 케이크는 우리도 팔아야 하는 거라 좀 어려운데.
우리도 돈 있어요.
아, 조금 모자라긴 한데 이 케이크로 줄까?
네, 그게 좋겠네요.
근데 케이크는 누구 선물이야?
엄마 생신이에요.
그럼 이것도 있어야겠네.
너희들 진짜 엄마 힘들게 할래? 얼마나 놀랬는지 알아?
여기 생일 케이크야.
엄마가 언제 생일 챙겨달랬어?
아, 그럼 우리 아니면 누가 챙겨?
엄마 그냥 고맙다 그러면 돼.
저녁 뭐 먹을래?
뭐뭐 있는데?
엄마가 쏘는 거야?
어, 그래. 엄마가 쏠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오예.
오디오 roll. Ready, action.
너 내가 밖에서 기다리라고 했잖아. 너 이거 어디서 났어?
아, 이거 이쁘지? 잘했어.
뭐야, 네 맘대로 사면 어떡해.
아, 내가 본다.
NG.
아니, 너무 얘 너무 무뚝뚝해.
이렇게 이렇게 보여. NG NG.
롤.
6에 1에 3, 9에 3에 1, 1에 2.
야, 나 내가 쓸 거야.
너무 녹았어. 네? 네?